아마도 제가 장담할게요. 이분만큼 빠르게 변화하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쉬폰 원피스를 입고 계신 모습입니다. 뜯어봅시다. 쉬폰 원피스 브이넥으로 파져 있네요. 거기에 목걸이 잘 하셨는데 목걸이에 펜던트가 조금 더 크면 좋겠다. 본인 손톱만큼. 그리고 벨트, 본인의 허리 있는데, 살만 있는 허리 있는 데까지 잘 올려 입으셨고, 벨트가 조금 얇네요. 그리고 미디 스커트. 이제 키가 작으신 분이신데 신발이 너무 커요. 본인한테. 크다는 뜻이 너무 두껍습니다. 본인 체격은 153cm에 47kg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하체 비만이다 라고 하셨는데 본인 키와 체격 47kg라는 체격에 비해 신발이 너무 두툼해요. 좀 더 슬림한 거 신으셔야 돼요. 그리고 원피스 길이가 깁니다. 좀 더 짧아야 돼요. 엄청 짧게 입어라는 말 못하겠지만, 왜냐면 이제 결혼도 하셨고 아기도 있으시니까 너무 짧게 입어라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허벅지라고 하는 것이 조금이라도 보여지게 좀 짧게 입으셔야 됩니다. 그거 빼면 핏은 좋고 정사이즈 핏에 벨트까지 잘하셨는데 벨트는 본인 손가락 2개 조금 더 굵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양말에 두툼한 운동화 이런 거 신지 마시고, 보통 쉬폰 원피스에는 잘 안 입으려고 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하이탑입니다. 하이탑. 쉬폰 원피스에 하이탑 신으시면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양말 보이게 단화 신지 마시고 하이탑 신으세요. 하이탑. 그러면 본인이 좀 더 빛나 보일 거예요. 다만 이 원피스는 너무 오래됐습니다. 빛이 바래 있네요. 많이 묵혀두신 것 같은데. 이렇게 정 사이즈로 떨어지고 벨트 본인 손가락 2개만 한 거 구입하시고, 길이가 본인의 허벅지라고 하는 게 보일 정도만. 가령 지난번에 트렌치코트 알려드렸던 이 스커트가 없으면 허벅지가 요 정도 보일 거잖아요. 그 정도가 보일 정도. 굳이 이렇게 허벅지 중간선보다 짧게 이 정도가 아니더라도 수선되어 있는 쉬폰 원피스를 요즘스럽게 패턴이 큰 걸로 구입하시면 어디 가서 나 옷 좀 입는 여자야 이렇게 말씀하셔도 무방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잘 입으셨네요. 아이템이 올드해서 그렇지. 그리고 웬만하면 신발에 이런 포인트들 안 들어가 있는 걸로, 깔끔한 걸로, 깨끗한 걸로 신으시면 됩니다. 시선을 아래로 내리는 게 아니라 시선을 계속 위에 머물러 놓으려면. 아, 진짜 머리 다시 봐도 미쳤다 진짜. 캬, 예쁘다. 머리 진짜 미쳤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입니다. 전에 조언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분은 셔츠보다 블라우스 계열이 더 잘 어울릴 것이다. 그래서 각이 아닌 둥근 형태로 갖고 있는 슬리브, 어깨선부터 둥글둥글하게 본인의 이미지에 맞게 부드럽게 떨어지는 다트가 잡혀있는 벨트가 있고, 벨트가 본인의 팔꿈치 있는 갈비뼈 제일 아래 살만 있는 부분에 잘 위치해 있는 H라인으로 떨어지는 롱 스커트를 입고 계세요. 얘는 이 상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상체는 본인한테 엄청 잘 어울려요. 부드러운 이미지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상체 엄청 잘 어울리고 벨트로 비율 맞는 것까지 엄청 잘했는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짧거나 아니면 아주 길거나, 미디 혹은 아슬아슬한 롱 안 어울릴 거다. 사진상으로는 예뻐 보일 수는 있어도 실제로 보면 그게 마이너스 효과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미디 길이지만 조금 더 짧게 입어라 했던 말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판으로 옮겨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이제 시각적인 착시 효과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리기에는 그림판이 최고이기 때문에, 여기서 왜 본인이 여기서부터 잘리는 건 안 예쁘냐면 본인이 하체 비만을 갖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보통 다리는 이렇게 해서 원을 그리면서 아래로 좁아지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 하체 비만인 걸 커버하려면 이 원이 좁아지는 곳, 여기선 좁아지고 내려올수록 종아리 알 때문에 두꺼워지다가 다시 발목으로 내려갈수록 좁아지잖아요. 여기 때문이에요. 여기 때문에. 좁아지는 곳부터 넓어지는 게 보여지는 순간 하체 비만은 더 부각이 돼요. 그러니까 즉 제일 높은 지점, 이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보여져야, 좁아지는 형태가 보여져야 시각적으로 하체 비만인 게 커버가 됩니다. 그렇기에 하체 비만이라고 말씀을 그동안 카페에 올리셨기 때문에 롱 길이가 아니라 맥시 길이 아이템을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맥시 길이의 아이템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남아 있을 거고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롱이 아닌 아주 길게 입거나 짧게 입거나. 지금은 어중간한 롱 길이를 입고 계셔서 하체 비만인 그 컴플렉스가 부각이 됩니다. 요만큼까지 길게 입으셨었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폴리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원피스는 너무 갇혀 입은 느낌이 있잖아요. 뭐 결혼식장이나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 그런 데 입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길이가 롱 길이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얘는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얘는 아까와 똑같이 무릎이 보여지는 길이, 허벅지가 보여지는 길이 정도로 짧게 입으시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역시 셔츠보다는 블라우스 계열이 본인이 갖고 있는 이미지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쁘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이제 본인은 키뿐만 아니라 그 단점도 갖고 있기 때문에 디테일을 손볼 게 조금 많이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커트 입는 것까지는 좋은데 스커트를 입을 거면 짧거나 아예 길거나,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단점을 아예 감춰버리거나 아니면 단점을 드러내서 단점처럼 안 보이게 만들거나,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하시면 됩니다.